Welcome back to my YouTube mottoroam. 오늘은 기아가 선보일 2026년형 EV5 SUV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EV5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외 여러 매체와 소비자들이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으며 기아가 가진 미래 전략의 핵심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2026 EV5는 최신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고 디자인과 기술 모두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외관은 기아 특유의 대담한 tiger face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더욱 세련되게 다듬었으며 전면부에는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 실루엣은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SUV다운 당당함을 살렸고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수평형 라이트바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실내는 mobility living room이라는 기아의 새로운 콘셉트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광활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동승자를 감싸며 물리 버튼을 최소화한 대신 직관적인 터치와 음성 제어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고급 소재와 친환경 가죽이 사용되어 프리미엄 SUV에 걸맞은 고급감을 제공하고 뒷좌석 공간은 이전보다 넓어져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2열과 3열은 다양한 폴딩과 슬라이딩 기능을 갖춰 패밀리 SUV로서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발전이 있습니다. 2026 EV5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1회 충전으로 최대 600km 이상 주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성능 AWD dual 모터 버전은 약 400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발휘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초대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최신 세대 효율화 기술이 적용되어 에너지 소모는 최소화했습니다. 충전 속도 역시 혁신적입니다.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단 18분 만에 배터리 용량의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VEL 기능을 통해 외부 전자기기를 자유롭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차량 자체가 발전소 역할을 할 수 있어 라이프스타일 확장성도 크게 넓어졌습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인 HDA3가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 차량이 스스로 차선을 유지하고 안전하게 추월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AI 기반의 스마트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상황을 반영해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제시하며 OTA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EV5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다양한 trim과 옵션으로 출시됩니다. 기본 모델부터 고급 사양의 그 라인, 그리고 최상위 하이엔드 모델까지 준비되어 소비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계획입니다. 특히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할 것으로 보여 더욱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아는 EV5를 단순히 새로운 SUV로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미래 지향적 비전을 담은 플래그십 모델로 자리매김하려 하고 있습니다. 전동화, 친환경, 고급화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글로벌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생산 과정에서도 재활용 소재 사용을 확대하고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친환경 공정을 도입했습니다. 또한 EV5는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개념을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차량의 주요 기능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끊임없이 진화하며 개인 맞춤형 서비스까지 제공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원하는 주행 모드나 편의 기능을 별도로 다운로드하거나 구독을 통해 활성화할 수 있어 자동차가 점점 스마트 디바이스와 유사한 성격을 띠게 됩니다. 시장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이미 사전 공개 이후 소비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사전 계약 수치가 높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문가들은 EV5가 기아의 글로벌 판매량을 크게 끌어올릴 핵심 모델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테슬라 모델 Y, 메르세데스 EQB, BMW iX3와 같은 경쟁자들과 정면 승부를 벌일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기아는 EV5를 통해 단순한 전기차 제조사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려 하고 있습니다. 기술, 디자인, 친환경, 그리고 고급화 전략을 모두 아우르는 이번 모델은 글로벌 전기 SUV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결국 2026 기아 EV5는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전동화 시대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앞으로 EV5가 전세계 도로 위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많은 소비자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